IT 닥터 채널을 시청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영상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십시오.
이번 시간에는 휴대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돋보기 위젯을 이용하여 별도의 돋보기 앱 설치 없이 휴대폰 화면의 작은 글씨를 더 크게 확대하여 선명하고 시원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설명하며 제조사의 기종과 버전에 따라 사용 메뉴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는 것과 같이 휴대폰의 작은 글자를 크게 볼 수 있도록 설정하기 위해 휴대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돋보기 위젯을 설정하기 위해 아래의 홈 버튼 터치하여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휴대폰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우측 상단 톱니다 바퀴 모양 설정을 터치합니다. 아래로 내려와 접근성 터치합니다. 시인성 향상 터치합니다. 확대 터치합니다. 바로가기를 사용하여 확대 항목을 터치합니다. 사용 안함 오른쪽 토글 스위치 터치하여 활성화시켜 켜둡니다. 아래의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휴대폰 제일 아래 오른쪽에 사람 모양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사람 모양 아이콘은 돋보기 기능의 아이콘입니다. 돋보기가 필요할 경우에는 이 사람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면 됩니다. 홈 화면으로 돌아가기 위해 제일 아래에 있는 사각형 아이콘 홈 버튼 터치합니다. 방금 설정한 돋보기 위젯을 이용하여 적은 글씨를 크게 보기 위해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카카오톡에는 이와 같이 작은 글씨가 표시됩니다. 작은 글씨를 크게 보기 위해서 제일 아래 오른쪽 사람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여 돋보기 위젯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휴대폰 테두리에 주황색 선이 표시됩니다. 이 상태에서 글씨를 크게 보고 싶은 부분을 손으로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적은 글씨가 크게 확대되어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하나의 손가락으로 휴대폰을 누른 채로 아래 위로 이동하면 확대된 휴대폰의 위치가 아래 위로 이동됩니다. 여기에서 화면을 좌우로 이동시키려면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누른 채로 좌우로 이동하면 확대된 화면의 글자가 좌우로 이동합니다. 또 이 상태에서 글자를 더 크게 보고 싶으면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두 개로 휴대폰을 누른 채로 벌리면 글자가 확대되어 나타납니다. 또 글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두 개로 휴대폰을 누른 채로 오므리면 이와 같이 글자가 축소가 되어 나타납니다. 좌우로 이동하려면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두 개로 휴대폰을 누른 채로 좌우로 이동하면 됩니다. 확대 전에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아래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돋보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아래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이제까지는 돋보기 위젯 기능을 이용하여 휴대폰 화면의 글자를 크게 하여 선명하고 시원하게 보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돋보기 위젯 기능과는 별도로 글자를 크게 보는 추가적인 기능을 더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 아래의 홈 버튼을 터치하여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글자를 키우는 설정 방법입니다. IT 닥터 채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십시오. 휴대폰 화면을 손가락으로 눌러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터치합니다. 디스플레이 터치합니다. 글자 크기와 스타일 터치합니다. 글자 굵게 터치하여 토글 스위치 켜둡니다. 글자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 손가락으로 청색의 둥근 원을 누른 채로 왼쪽으로 끌고 가면 이와 같이 글자 크기가 줄어듭니다. 이 청색 원을 손가락으로 누른 채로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 글자가 크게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조절하기 바랍니다. 아래에 뒤로 가기 화살표 터치합니다. 화면 크게 작게 터치합니다. 청색 원을 손가락으로 눌러 왼쪽으로 끌면 글자의 크기가 줄어들고 청색 원을 오른쪽으로 끌면 글자가 커지게 나타납니다. 적당한 크기로 조절하기 바랍니다. 이 화면 크게 작게 항목은 앞에서 설정한 글자 크기 항목의 글자를 크거나 작게 하는 기능입니다. 아래의 홈 버튼을 터치하여 홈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앞에서 설정한 글자 크기를 확인해 보기 위해 카카오톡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큰 글씨로 나타납니다. 이 글씨를 더 크게 보기 위하여 아래 오른쪽에 사람 모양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돋보기 위젯이 활성화되어 테두리가 모두 주황색 선으로 표시됩니다. 글자를 크게 보고 싶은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글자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누른 채로 이동하면 이와 같이 화면이 확대된 채로 이동이 됩니다. 이상으로 돋보기 위젯을 이용하여 휴대폰 화면의 작은 글자를 더 크게 확대하여 선명하고 시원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잘 활용하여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